Almighty God, by raising Christ your Son, you conquered the power of death and opened for us the way to eternal life. 전지전능하시고 영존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만물이 소생하는 이 봄에 죄로 인해 죽었던 우리를 살리시고 부르셔서 주님의 부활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만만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새 생명 얻은 저희들, 이 시간 오직 주님만 높이며 찬양하기를 소원합니다. 주의 성령이 함께 하셔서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만을 향하는 주님 기뻐 받으시는 귀한 예배 드리게 하시옵소서. O gracious and holy God, give us diligence to seek you, wisdom to perceive you, and patience to wait for you. Grant us, O God, a mind to meditate on you, eyes to behold you, ears to listen for your word, a heart to love you, and a life to proclaim you. 그리하여 주님만이 온전히 우리 삶의 주인이 되심을 노래하게 하시옵소서. 세상을 바라며 살 때는 절망과 낙심, 실망과 서러움밖에 없음을 알게 하시사 헛되고 헛된 것을 쫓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시옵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모세의 지팡이를 바라보는 자들이 홍해 바다를 건너 살았던 것처럼 저희들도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게 하시옵소서. 주님만 바라볼 때 감사와 기쁨이 가득할 것을 믿습니다. 오직 주님께만 영생이 있음을 믿습니다. 깊은 묵상과 영감으로 준비하신 당회장 목사님의 말씀 증거가 생명력이 충만하여 우리 심령 깊은 곳을 울리도록 성령이여 역사하시옵소서. 1년 중 가장 바쁜 때임에도 불구하고 장래 이 교회와 사회의 주인이 될 어린이들을 주의 보배로운 말씀으로 양육하고자 최선을 다하시는 전도사님을 충성된 종이라 위로하시고 기쁨 충만케 하시옵소서.
정성 들여 준비한 찬양대의 찬양을 받아주시고 온 성도들도 마음으로 같이 화답하며 주께 찬송케 하시옵소서.
아멘.
안내와 수헌, 헌화, 통역, 교회 홈페이지를 위한 촬영, 주보를 만들고 접는 손길, 그리고 점심을 준비하는 손길들 위에도 복 내려주시고 저들의 헌신과 봉사를 통하여 큰 영광 받으시옵소서.
아멘.
또한 남녀노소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 주님이 머리 되시는 이 교회의 지체가 되어서 유기적 관계 속에서 아픔과 기쁨을 서로 나누게 하시옵소서. 내가 아니고 우리가 되게 하시고 서로를 감싸며 높이고 하나 되게 하시옵소서. 그리하여 한마음으로 예배하는 이 시간이 오늘 모인 모든 성도님들께 일생 동안 가장 귀하고 복된 시간 되도록 성령이여 역사하시옵소서. O Lord Jesus Christ, the way, the truth, and the life. Do not let us stray from you, the way, nor to distrust you, the truth, nor to rest in anything other than you, the life. 이 모든 말씀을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